돈이 행복을 대신할 수 있을까? 여러분 잠시 눈을 감고 상상해 보세요. 통장에 십억이 들어왔다고요. 어떤 기분이 드나요? 가슴이 뛰나요? 설레나요? 그런데 이상하죠. 분명 십억이 생겼는데 머릿속에서는 벌써 이런 생각들이 스쳐 지나갑니다. 이걸로 집을 살까? 차를 바꿀까? 그런데 세금은 얼마지? 이게 평생 쓸 돈일까? 여러분, 돈이 많아도 행복하지 않은 사람이 있습니다. 그리고 돈이 적어도 행복하게 사는 사람이 있죠. 도대체 무엇이 다른 걸까요? 오늘 우리는 이 질문의 답을 함께 찾아가려고 합니다. 돈은 정말 행복을 대신할 수 있을까요? 아니면 돈은 행복을 만드는 하나의 재료일 뿐일까요? 지금부터 천천히 하지만 깊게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편하게 앉아서 마음을 열고 들어주세요. 오늘 이야기는 여러분의 인생을 조용히 바꿀 수도 있으니까요. 자, 이제 어느 조용한 카페로 가보겠습니다. 창가 쪽 테이블에 두 사람이 앉아 있어요. 오랜만에 만난 대학 동기죠. 이름을 A와 B라고 해볼까요? A는 지금 대기업 임원입니다. 연봉은 억대 중반이에요. 최신형 외제차를 타고 왔고 손목에는 고급 시계가 빛나고 있습니다. 그런데 표정을 보세요. 왠지 지쳐 보이고 눈가에 피곤함이 가득합니다. B는 어떨까요? 월급 이백오십만 원 정도 받는 중소기업 직원입니다. 지하철 타고 왔어요. 입고 있는 옷도 평범하죠. 그런데 이상하게도 얼굴에 여유가 있습니다. 웃음도 자연스럽고요. 대화가 시작됩니다. A가 먼저 말해요. 요즘 너무 바빠. 미칠 것 같아. 회의 보고 의사결정. 하루라도 쉬면 뒤처질 것 같고. 사람들 기대도 크고 책임도 무겁고. 솔직히 말하면 행복한지 잘 모르겠어. 그냥 계속 달리고 있는 것 같아. B는 커피를 한 모금 마시고 답합니다. 나? 나는 그냥 매일 퇴근하고 한강 산책해. 주말에는 친구들이랑 동네 카페 가고 가끔 영화 보고. 별거 없어. 그런데 있잖아, 이게 내가 좋아하는 삶이야. 나는 지금 행복해. 여러분, 이 장면에서 뭔가 이상하지 않나요? A는 돈이 많습니다. 남들이 부러워하는 위치에 있죠. 그런데 늘 불안하고 지쳐 있어요. 반면 B는 돈이 많지 않습니다. 그런데 만족하고 있어요. 무엇이 이 차이를 만들었을까요? 이게 오늘 우리가 풀어야 할 핵심 질문입니다. 행복의 본질 비교라는 독. 여기서 잠깐 중요한 이야기를 해야겠습니다. 행복은 절대값이 아니에요. 상대값입니다. 무슨 말이냐고요? 내가 얼마를 가졌느냐가 중요한 게 아니라 내가 가진 것에 얼마나 만족하느냐가 중요하다는 거죠. 우리는 자꾸만 비교합니다. 옆집 친구가 집을 샀다는 소식을 듣는 순간 갑자기 내 월세방이 초라해 보이기 시작해요. 에스엔에스에서 누군가의 해외여행 사진을 보는 순간 내 소소한 주말이 무의미하게 느껴지죠. 회사 동료가 승진했다는 얘기를 듣는 순간 내 자리가 왠지 작아 보입니다. 여러분, 이게 바로 불행의 시작입니다.
비교는 욕망을 끝없이 업데이트하는 장치예요. 오늘 내가 원했던 건 작은 자동차였는데 친구의 새 차를 보는 순간 그게 초라해 보이기 시작합니다. 어제까지 만족했던 월급이 누군가의 연봉 인상 소식을 듣는 순간 부족하게 느껴지죠. 행복은 비교에서 멀어질 때 찾아옵니다. 이건 추상적인 얘기가 아니에요. 실제로 연구 결과가 있습니다. 같은 돈을 가진 사람이라도 주변과 비교하지 않는 사람이 월등히 행복하다는 거죠. 자, 여기서 여러분께 솔직하게 물어보겠습니다. 지금 당신이 원하는 것 정말 당신 마음에서 나온 건가요? 아니면 누군가의 인스타그램에서 본 삶을 따라하고 있는 건 아닌가요? 친구가 산 명품백이 부러워서, 동료가 간 레스토랑이 궁금해서 그렇게 나도 모르게 남의 욕망을 복사하고 있는 건 아닐까요? 잠시 멈춰서 생각해 보세요. 만약 세상에 아무도 없다면, 진짜 아무도 당신을 보지 않는다면 당신은 지금과 똑같은 것을 원할까요? 이 질문의 답이 바로 당신의 진짜 행복과 가짜 욕망을 구분하는 기준입니다. 돈의 진짜 역할은 재료일 뿐. 이제 돈의 본질에 대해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돈은 행복을 만들어주는 재료예요. 하지만 요리는 내가 직접 해야 합니다. 이게 무슨 뜻일까요? 예를 들어볼게요. 돈은 여행을 가능하게 해줍니다. 비행기표를 사고 호텔을 예약하고 맛있는 음식을 먹을 수 있게 해주죠. 그런데 생각해보세요. 여행을 즐길 줄 아는 마음, 그건 돈이 줄 수 없어요. 돈으로 파리에 갈 수는 있지만 파리의 골목길을 걸으며 행복을 느끼는 건 전적으로 당신의 몫입니다. 돈은 맛있는 음식을 살 수 있게 해줍니다. 고급 레스토랑에서 최고의 요리사가 만든 스테이크를 먹을 수 있죠. 하지만 그 음식이 정말 행복한 이유는 옆에 앉은 사람 때문일 수도 있어요. 사랑하는 사람과 함께라서, 오랜 친구와 오랜만에 만나서 그래서 행복한 거지 음식 자체만으로는 부족합니다. 돈은 시간도 살 수 있습니다. 가사도우미를 고용하고 배달을 시키고 택시를 타면서 시간을 절약할 수 있죠. 그런데 그렇게 아낀 시간에 뭘 하실 건가요? 또 일하고 또 돈 벌고 또 피곤해 하실 건가요? 아니면 그 시간으로 정말 당신이 좋아하는 걸 하실 건가요? 돈은 행복의 연료입니다. 자동차로 치면 휘발유죠. 그런데 운전은 누가 하나요? 당신입니다. 아무리 좋은 차에 기름을 가득 채워도 운전을 못하면 어디도 갈 수 없어요. 아무리 돈이 많아도 그걸 어떻게 쓸지 모르면 행복할 수 없습니다. 이걸 이해하는 순간 사람의 삶은 조용히 바뀝니다. 돈만 있으면 행복할 텐데라는 생각에서 벗어나게 되죠. 대신 이렇게 생각하기 시작합니다. 내가 정말 원하는 삶이 뭐지? 그 삶을 위해 돈을 어떻게 사용할까? 이 작은 관점의 변화가 모든 걸 바꿉니다. 부자와 가난한 사람의 관점 차이. 여기서 정말 중요한 차이 하나를 말씀드리겠습니다. 부자와 그렇지 않은 사람의 결정적인 차이는 돈의 액수가 아니에요. 관점입니다. 부자는 행복을 목표가 아니라 결과로 봅니다. 무슨 말이냐고요? 대부분의 사람은 이렇게 생각해요. 행복해지기 위해 돈을 벌어야지. 그래서 돈을 벌기 시작합니다. 그런데 이상하게도 돈이 모이면 모일수록 불안해지고 피곤해져요. 왜 그럴까요? 행복을 미래에 걸어두었기 때문입니다. 반면 부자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내가 좋아하는 삶을 살자. 그러기 위해 돈을 잘 관리하자. 순서가 완전히 다르죠? 행복을 목적지로 두지 않아요. 지금 이 순간을 만족스럽게 살면서 자연스럽게 따라오는 결과로 행복을 받아들입니다.
예를 들어볼게요. 어떤 사람은 이렇게 말합니다. 돈이 일억만 모이면 마음이 편해질 거야. 그래서 악착같이 일억을 모아요. 그런데 일억이 모이면 어떻게 될까요? 이렇게 생각하기 시작합니다. 어, 그런데 이것만으로는 부족한데? 오억은 있어야 안전하지 않을까? 반면 부자는 이렇게 말합니다. 지금의 마음가짐을 다듬어야 돈을 제대로 관리할 수 있어. 돈에 휘둘리지 않는 마음을 먼저 만들자. 그들은 돈이 많아졌을 때도 삶의 방식이 크게 바뀌지 않아요. 왜냐하면 이미 자신이 원하는 삶을 살고 있었으니까요. 진짜 행복한 부자는 이런 순서로 살아갑니다. 먼저 지금 이 순간의 마음을 편안하게 만들어요. 그 상태에서 현명한 선택을 합니다. 그 선택이 쌓여서 행동이 되고 그 행동이 결과를 만들어내죠. 그 결과 중 하나가 돈입니다. 돈이 목적이 아니라 부산물인 거예요. 스스로에게 던지는 질문. 자, 여기까지 왔으면 이제 여러분께 세 가지 질문을 드리겠습니다. 정답은 없어요. 그냥 조용히 자신에게 물어보세요. 첫 번째 질문입니다. 내가 지금 추구하고 있는 행복 정말 내 것이 맞나요? 주변 사람들이 좋다고 해서 에스엔에스에서 멋져 보여서 그렇게 남의 행복을 따라하고 있는 건 아닌가요? 진짜 내가 원하는 삶은 뭘까요? 두 번째 질문입니다. 나는 돈이 주는 안정을 원하는 건가요? 아니면 돈이 주는 과실을 원하는 건가요? 솔직해져 보세요. 그 비싼 차, 그 큰 집, 그 명품 가방. 정말 내가 좋아서인가요? 아니면 남들에게 보여주고 싶어서인가요? 이 질문은 불편할 수 있어요. 그런데 이 불편함을 마주할 때 비로소 진짜 자유가 시작됩니다. 세 번째 질문입니다. 만약 세상에 아무도 나를 보지 않는다면 나는 지금과 똑같이 돈을 쓸까요? 친구도 가족도 동료도 아무도 나를 보지 않는다면 말이에요. 그래도 똑같은 걸 사고 똑같은 곳에 가고 똑같은 걸 할까요? 만약 답이 아니오라면 지금 당신은 남을 위해 돈을 쓰고 있는 겁니다. 이 세 가지 질문, 나중에 다시 한번 혼자만의 시간에 천천히 되새겨 보세요. 답을 찾는 과정에서 당신은 자신이 진짜 원하는 게 뭔지 알게 될 겁니다. 실제로 행복한 사람들의 공통점. 그럼 실제로 행복한 사람들은 어떤 특징이 있을까요? 저는 오랫동안 많은 사람들을 관찰했고 이들에게는 분명한 공통점이 있었습니다. 첫 번째, 그들은 자신의 감정과 욕구를 정확히 알고 있습니다. 나는 지금 뭐가 필요해라고 명확하게 말할 수 있어요. 막연하게 뭔가 허전해가 아니라 나는 지금 휴식이 필요해 혹은 나는 지금 새로운 도전이 필요해라고 구체적으로 아는 거죠. 두 번째, 작은 것에서 감사할 줄 압니다. 아침 햇살이 창문으로 들어오는 것, 따뜻한 커피 한 잔, 퇴근길에 듣는 좋아하는 음악. 이런 작은 것들에서 행복을 느껴요. 거창한 뭔가를 기다리지 않습니다. 세 번째, 다른 사람과 비교하지 않습니다. 아예 안 하는 건 아니에요. 인간이니까 가끔은 비교하죠. 그런데 비교를 하더라도 거기에 휘둘리지 않아요. 저 사람은 저렇게 사는구나 하고 관찰은 하지만 그래서 나는 부족해라고 생각하지 않습니다. 네 번째, 자신만의 기준이 있습니다. 남들이 뭐라 하든 나는 이게 좋다는 명확한 기준이 있어요. 유행이 바뀌어도 트렌드가 변해도 흔들리지 않아요. 왜냐하면 내 기준은 밖에서 오는 게 아니라 안에서 나오는 거니까요. 그리고 가장 중요한 다섯 번째, 그들은 삶을 지금 살고 있습니다. 언젠가 행복하겠다가 아니에요.
오늘도 나는 괜찮다입니다. 미래를 위해 현재를 희생하지 않아요. 물론 미래를 준비하긴 하죠. 그런데 그 준비 자체도 즐겁게 합니다. 이런 사람들을 보면 알 수 있어요. 행복은 어디 먼 곳에 있는 게 아니라는 걸요. 지금 이 순간 내가 어떤 마음으로 살아가느냐에 달려있다는 걸요. 자, 이제 정리해볼까요? 돈은 분명히 중요합니다. 이건 부정할 수 없어요. 돈은 삶을 편안하게 만들어줍니다. 걱정을 줄여주고 선택권을 넓혀주고 기회를 열어주죠. 가난이 미덕이라는 얘기를 하려는 게 아니에요. 하지만 동시에 이것도 확실합니다. 돈은 행복을 대신할 수 없어요. 돈은 행복의 연료일 뿐입니다. 그리고 운전은 당신이 합니다. 아무리 좋은 차에 기름을 가득 채워도 어디로 갈지 어떻게 갈지 결정하는 건 당신이에요. 오늘 이 영상을 보면서 불편했던 부분이 있을 수도 있어요. 나는 진짜 행복을 따라가는 걸까? 아니면 남의 시선을 의식하는 걸까? 이런 질문이 마음을 찔렀을 수도 있죠. 그게 정상입니다. 불편함은 변화의 시작이니까요. 오늘 하루, 아니 지금 이 순간부터 한번 해보세요. 내가 가진 것들을 다시 바라보는 거예요. 지금 이 순간 내 옆에 있는 것들, 당연하게 여겼던 것들. 그게 사람일 수도 있고 시간일 수도 있고 작은 여유일 수도 있어요. 비교를 멈추고 나만의 기준으로 살아가세요. 남들이 멋있다고 하는 삶이 아니라 내가 진짜 원하는 삶을 살아가세요. 그러면 어느 순간 깨닫게 될 거예요. 행복은 도착지가 아니라 여행 그 자체라는 걸요. 오늘의 한 줄 기억해 주세요. 돈은 행복의 연료지만 운전은 당신이 한다. 여기까지 오신 여러분 정말 감사합니다. 영상을 끝까지 봐주신 당신은 이미 자신의 삶을 진지하게 고민하는 사람입니다. 그리고 그런 사람은 반드시 더 나은 삶을 만들어갈 거예요. 오늘 이야기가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었다면 구독 버튼 한번 눌러주세요. 그리고 댓글로 여러분의 생각을 들려주세요. 나는 이런 부분에서 공감했다. 나는 이렇게 생각한다. 여러분의 이야기가 다른 누군가에게 큰 위로가 될 수 있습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더 흥미로운 주제로 찾아오겠습니다. 그때까지 여러분 행복하세요. 진짜 행복하세요. 남의 기준이 아닌 당신만의 방식으로요. 그럼 다음에 또 만나요.